이번에는 love 선인장 스펠링 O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길긴뜨기 15개로 뜰 거고요. 2단은 앞걸어뜨기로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매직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실 뒤로 바늘을 넣어서 돌려서 교차점 잡아주시고요. 실을 가지고 나와서 사슬 3개를 떠줍니다. 그 다음에 이 사슬을 포함해서 사슬은 한길긴뜨기 하나죠. 이제 한길긴뜨기를 14개만 더 뜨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총 15개가 됩니다. 역시 조금 촘촘하게 한길긴뜨기 15개를 뜹니다. 손가락을 가운데다 넣고 이렇게 잡고 뜨면 조금 더 편합니다. 이렇게 15개를 뜨시고 한 바퀴 뺑 돌려서 연결하는 부분에서 다시 물어오세요. 15개를 다 떴습니다. 여러분들이 뜬 모양과 제가 뜬 모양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면서 보세요. 저는 차곡차곡 착착착 켜켜이 잘 쌓였습니다. 체인도 작고요. 저처럼 이렇게 예쁘게 뜨신 분도 계시겠지만 초보자분들은 요 체인 사이사이가 조금 넓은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다시 한번 조금 간격이 가깝게 떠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구멍이 많이 뻥 뚫리고 예쁘지 않게 되니까요. 이렇게 15개를 떴으면 또 꼬리실을 잡아당겨서 구멍을 없애주세요. 좀 이렇게 만져주시면 구멍이 더 잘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빼뜨기를 할 건데요. 사슬뜨기 한 부분 말고 두 번째 코 머리 체인에다가 또 빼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촘촘히 뜨면 체인이 이렇게 작아요. 실을 좀 걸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좋고요. 또 요 마지막 체인이 크지 않게 살짝 잡아당겨 주시고요. 전 숨기지 않고 갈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은 이제 앞걸어 한길 긴뜨기를 뜰 건데요. 사슬 3개를 일반 한길 긴뜨기 대신해서 뜹니다.
이 부분은 사슬을 좀 크게 뜨시는 경우에는 두 개만 떠도 상관없습니다. O자는 두 번째 단에서 코를 두 배로 늘릴 거기 때문에 L자와 달리 각 코마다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뜰 거예요. 그래서 걸어서 첫 번째 거는 이 아래에 사슬뜨기 했던 사슬 기둥에다가 걸어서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뜹니다. 그 다음에 바로 연결된 그 자리에다 떠야 돼요. 이 각 코마다 뜰 거기 때문에 앞걸어 한길긴뜨기도 15개가 나올 거거든요. 지금 여기 바짝 붙은 이 자리에다가 일반 한길긴뜨기를 떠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지금 앞걸어 한길긴뜨기 떴던 그 옆에 거에다가 또 이렇게 해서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떠주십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앞걸어 한길긴뜨기 있는 왼쪽 바로 붙어있는 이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떠주시고 그 다음에 또 바로 밑에 이 부분에다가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떠주십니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라인 떨어졌죠? 바로 여기 붙어있는 이 자리, 바로 붙어있는 자리예요. 여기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떠주시고 그 다음에 그 바로 밑에 있는 그곳에다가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뺑 돌리고 연결하는 부분에서 다시 보러 오세요. 두 번째 단 마지막 세트입니다. 일반 한길긴뜨기 하나 뜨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반드시 앞걸어 한길긴뜨기가 나와야지 맞습니다. 이렇게 떠주시고 이제 빼뜨기로 연결하셔야 되는데요. 사슬 기둥 떴던 데 말고 두 번째 코 앞걸어 한길긴뜨기 떴던 이 부분을 쭉 수직으로 올라가면 체인이 보이죠. 이 자리에다가 빼뜨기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역시 빼뜨기 할 때 처음에 걸려있던 이 사슬 사이즈 크면 안 된다라는 거, 여기가 벌어지면 안 되니까 살짝 잡아당겨서 가지런히 해주시고요. 이렇게 예쁘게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2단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3단을 보여드릴게요. 3단은 평단뜨기입니다. 평단이라 한다면 코가 늘어나지도 줄어들지도 않고요. 그래서 똑같이 39를 뜨는데요. 일반 한길긴뜨기 자리에는 일반 한길긴뜨기 자리, 그리고 앞걸어 한길긴뜨기 자리에는 그대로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3개 혹은 2개 정도로 키를 맞춰주시고요. 사슬 크기가 크신 분들은 2개 정도만 뜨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앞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자리 앞걸어서 한길긴뜨기 뜬 부분에만 이렇게 떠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붙어있는 그 옆 체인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하나 떠주시고요. 그 다음엔 또 앞걸어 한길긴뜨기 떴던 곳을 잡아서 앞걸어 한길긴뜨기 떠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붙어있는 왼쪽 체인에다가 한길긴뜨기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앞걸어 한길긴뜨기 자리에 앞걸어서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라인이 잡혀가죠. 이렇게 한 바퀴 뺑 도시고 세 번째 단 연결하는 부분에서 다시 보러 오세요. 이제 마지막 코 남았습니다. 세 번째 단도 역시 마지막에 앞걸어 한길 긴뜨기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잘못 뜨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빼뜨기를 해야 하죠. 사슬뜨기 한 코 말고 앞걸어 한길 긴뜨기 한 부분을 또 수직으로 올라가서 만나는 체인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3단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4단입니다. 4단에서 코늘림이 있는데요. 좀 독특한 방법입니다. 코가 늘어나지만 늘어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쓰고 싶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일단 첫 번째 코 사슬 3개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둥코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두 번째 코는 이 앞걸어 한길긴뜨기 자리에다가 뜨시는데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한 번을 떠주세요. 떠주시는데 반코뜨기라고 하죠. 이렇게 두 개만 빼서 걸어두세요. 그러면 실이 바늘에 두 개가 걸려 있습니다. 이대로 한 번을 더 지금 떴던 그 자리에다 뜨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뜬 다음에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좀 도톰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거 앞걸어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일반 한길긴뜨기 자리에는 그대로 한 코만 떠줄게요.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고, 그 다음에 또 앞걸어 한길긴뜨기 자리에다가 또 한길긴뜨기를 앞걸어서 반코만 떠주고, 실이 두 개 걸려있죠? 그 상태로 한번 그 자리에다가 다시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또 한 번만 두 코를 빼주시면 이렇게 세 개가 걸려있죠? 이 세 개를 한꺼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앞걸어 한길긴뜨기 두 개를 구슬뜨기로 떴습니다. 이제 또 그 다음 코는 이 사이에다가 또 체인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시고, 또 이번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자리 두 개 구슬뜨기를 뜰 거예요. 한번 걸어서 앞걸어뜨기를 한번 해서 두 개만 빼서 걸어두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걸어서 또 쭉 빼서 두 개만 빼주시고 그러면 실이 세 가닥이 남아있죠? 그럼 이걸 한꺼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슬뜨기를 했고요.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요 사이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시고 그 다음에 또 앞걸어뜨기 부분에다가 앞걸어서 한길긴뜨기를 뜨기 위해서 반절만 이렇게 두 코만 뺐습니다. 그럼 이렇게 두 가닥이 남아있는 채로 다시 한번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그 자리에다가 해주시면 돼요. 투박하게 이렇게 두 개만 빼면 또 바늘에 세 가닥이 남아있죠. 이걸 한꺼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이 방법을 계속 반복하셔서 네 번째 단 마지막 부분에 다시 보러 오세요. 네 번째 단 마무리 역시나 앞걸어 한길 긴뜨기 여기 두 개 뜨셨나요? 여기까지 떠야지만 됩니다. 항상 앞걸어 한길 긴뜨기가 마무리입니다. 이제 연결하는 부분은 또 어딥니까? 사슬뜨기 한 부분이 아니라 요거 앞걸어 한길 긴뜨기 한 부분, 여기를 또 수직으로 올라가면 만나는 체인, 요 자리가 바로 빼뜨기 할 자리. 걸려있는 요 사슬이 크지 않게 조절해 주신 후에 이렇게 또 빼뜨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요 사슬 이렇게 잡아당겨서 작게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여기 요 체인들이 작아야 돼요. 크면은 요거보다 탄탄하지도 않을 뿐더러 굉장히 너풀너풀 울거든요. 예쁘지 않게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제 이렇게 네 번째 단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단은 이제 진짜 코늘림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떴던 요 앞걸어 한길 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는 그대로 뜰 거고요. 요 사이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떴던 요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오른쪽 왼쪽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씩 뜰 거예요. 일단 시작해 볼까요? 처음에는 한길긴뜨기 대신에 사슬 세 개를 또 떠주시고 요 앞걸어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 자리에는 똑같이 두 개 뜨는 거예요. 또 한번 걸어서 걸어서 이렇게 빼주고 또 한 번 해서 또 빼주고 세 코를 한꺼번에 빼주십니다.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죠. 안에 숨어있는 한길긴뜨기 여기 오른쪽 부분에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 부분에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앞걸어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 한번 떴고요. 또 한 번 떠서 실이 세 가닥 있으면 한 번에 빼주시고요. 또 이 자리 나왔죠? 안에 들어가 있는 한길긴뜨기가 나오면 그 오른쪽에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시고 그 왼쪽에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시고 그 다음에 또 앞걸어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를 떠주십니다. 반코만 뜨시고 또 쭉 해서 이렇게 떠주시고 마지막에 세 개가 나오는 걸 한꺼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또 한 바퀴 뺑 돌리시고 다섯 번째 단 연결하는 부분에서 다시 보러 오세요. 5단 마지막 세트 한길긴뜨기 오른쪽에 한 번, 왼쪽에 한 번, 그리고 앞걸어 한길긴뜨기 자리에 반코 뜨고 다시 한번 또 앞걸어 한길긴뜨기 반코 뜨고 한꺼번에 빼서 구슬뜨기로 마무리해 주시고요. 이제 지금 바로 그 옆에 요 사이에 두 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길긴뜨기를 한 번 더 해야 돼요. 아까 기둥코만 세웠잖아요. 그래서 일반 한길긴뜨기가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 사이에 한길긴뜨기 하나 더 넣어서 이렇게 두 개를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빼뜨기는 사슬 말고 앞걸어 한길긴뜨기 했던 이 부분 올라가서 수직으로 올라가서 만나는 체인에다가 빼뜨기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5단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6단입니다. 6단에서는 다시 코가 줄 거예요. 지금 두 개 늘었던 이 부분 여기를 다시 한 코로 만들 거예요. 코를 줄이는 방법에는 코를 한 코를 건너뛰는 방법이 있고 모아뜨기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솜이 들어가는 부분에는 솜이 튀어나오면 안 되니까 한 코를 걸르면 구멍이 뽕 뚫리기 때문에 모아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슬을 이번에는 두 개만 뜰 거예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모아뜨기처럼 해줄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앞걸어 한길 긴뜨기 두 코 하는 건 그대로, 두 코 구슬뜨기 하는 부분은 그대로 이렇게 두 개를 해주시고요. 세 코 빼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늘렸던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이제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입니다. 한번 걸어서 오른쪽에 있는 거에 체인에다 넣어서 이렇게 반코만 떠주시면 바늘에 두 코가 걸려있죠. 이 상태에서 그 다음 코, 이 자리에다가 또 바늘을 넣어서 두 개 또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세 개가 걸려있죠. 이걸 한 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요 아랫부분 앞걸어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했던 부분하고 앞걸어만 빠진 거지 똑같죠. 그쵸? 그 다음에 또 똑같죠. 이제 어떻게 보면 얘도 이제 앞걸어서 반코만 뜨고 또 앞걸어서 반코만 뜨고 이렇게 세 코가 되면 한꺼번에 빼주고 이제 이거는 모아뜨기죠. 오른쪽에 넣어서 반절만 빼고요. 그 다음에 왼쪽 코에 또 한길긴뜨기를 반절만 해서 세 개가 걸려있는 걸 한 번에 빼주면 되죠. 다시 한번 앞걸어 한길긴뜨기 반코 뜨고 또 집어넣어서 반코 뜨고 해서 세 개 한 번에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한길긴뜨기 두 개, 오른쪽에 거 한길긴뜨기 반코 뜨고 그 다음에 왼쪽 거 한길긴뜨기 반코 뜨고 세 코를 한꺼번에 모아주시면 두 코 모아뜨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뺑 돌리시고 여섯 번째 단 마무리하는 부분에서 다시 보러 오세요. 마지막 세트 정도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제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앞 걸어서 이렇게 두 개를 구슬뜨기를 떠주신 후에 여기는 사이에 두 개가 들어갔었던 부분이잖아요. 근데 여기 한길긴뜨기 대신에 사슬을 두 개를 했어요. 그죠? 여기 이 부분 원래 두 개가 있었던 부분이니까 한 번 더 넣을게요. 이렇게 반코만 떠주셔서 반코만 뜨신 후에 여기 이제 빼뜨기를 하실 거예요. 여기 말고 사슬뜨기 기둥 말고 역시나 앞걸어 한길긴뜨기 한 부분 여기에다가 반코채로 이렇게 한꺼번에 빼뜨기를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또 사슬 사이즈 크지 않게 좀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여섯 번째 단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일곱 번째 단인데요. 일곱 번째 단은 평단뜨기입니다. 지금 이미 줄어든 여기 지금 두 코로 보이지만 한 코가 된 거잖아요. 이거를 본격적으로 한 코로 만드는 작업을 할 겁니다. 역시 사슬 세 개를 떠주시고 그 다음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자리에는 역시 두 코 구슬뜨기를 떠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보이는 요 자리에서 오른쪽에다가 일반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앞걸어 한길긴뜨기 자리에다가 또 두 코 구슬뜨기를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 자리, 여기는 한길긴뜨기를 한 번만 떠주시고 앞걸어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 했던 부분만 그대로 두 코 구슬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또 한 바퀴 뺑 돌리시고 연결하는 부분에서 다시 보러 오세요. 7단 마무리 부분에는 앞걸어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를 뜬 것까지 떠야 되고요. 여기 사슬 기둥이 보이시죠? 요거 넘어서 역시 앞걸어 한길긴뜨기 부분 여기 머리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7단이 완성이 되었고요. 8단과 9단은 평단뜨기. 평단뜨기가 뭐라고 했죠? 그대로 뜨는 거예요. 8단 시작 부분은 사슬 3개를 떠서 한길긴뜨기를 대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역시 앞걸어 한길긴뜨기 부분에 그대로 두 코를 모아서 구슬뜨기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또 요 바로 붙어있는 요 자리에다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시고 또 앞걸어뜨기 한 부분에는 역시 두 코 구슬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또 요 중간에 들어간 오른쪽 부분에 한길긴뜨기 떠주시고요. 이렇게 두 단을 반복해서 떠주시면 됩니다. 역시 이 부분도 구슬뜨기로 떠주시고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8단 연결하는 부분에서 다시 보러 오세요. 8단 마지막 부분도 앞걸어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로 마무리가 되고요. 빼뜨기는 사슬이 아닌 앞걸어 한길긴뜨기 부분 머리 체인에다가 해주시면 됩니다. 9단 뜨는 방법입니다. 일단 사슬 두 개를 뜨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걸어 한길긴뜨기 코 모아 뜬 부분, 이건 그대로 두 번을 떠주세요. 이제 이렇게 얘네 둘이를 모아줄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3개가 된 걸 한꺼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 한길긴뜨기와 앞걸어 한길긴뜨기 떴던 여기를 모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 뜨는 자리에서 반코만 떠서 바늘에다 실을 두 가닥 걸어주시고 이제 요거는 두 번을 반복하는 거죠. 역시 그냥 하나, 두 번 해서 원래는 3개 해야 되는데 요 한길긴뜨기랑 같이 모아주는 거니까 네 가닥이 맞아요. 이걸 한꺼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 반코만 떠서 바늘에 실을 두 가닥 걸어두시고 그 다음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를 이렇게 해주시고 바늘에 실이 4개 걸려있을 때 한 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 반코 떠서 2개 걸어두시고 또 이제 구슬뜨기 하나, 둘 앞 걸어서 한길긴뜨기 구슬뜨기 두 코 구슬뜨기 한 고기까지 걸어서 4개가 됐으면 빼주시면 돼요. 요대로 한 바퀴 뺑 둘러서 연결하는 부분에서 다시 보러 오세요. 마지막 세트입니다. 한길긴뜨기 반코 뜨고 하나, 둘 앞 걸어서 구슬뜨기 해서 4개를 한꺼번에 빼주시고 그 다음에 또 사슬뜨기가 아니라 앞걸어 한길긴뜨기 한 부분에다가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 마지막 단을 뜰 텐데요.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하나씩만 뜨면서 모아주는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9단까지 뜨시면 이제 솜을 넣어주세요. 풀리지 않게 고리를 조금 길게 해주신 다음에 구멍이 좀 크니까 얘는 손으로 넣으셔도 됩니다. 동그란 모양을 위해서 제법 통통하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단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선인장 옷자는 이 라인이 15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짝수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사슬 기둥 2개 떠주고요. 그 다음에 앞걸어 뜨기 부분 여기 있잖아요. 이거를 한 번만 걸을 거예요. 그래서 같이 떠주시고 그 다음에 이 앞걸어 뜨기만 이제 계속 걸어줄 거예요. 반절만 뜨고 걸어둔 채로 그 다음에 앞걸어뜨기 한 부분 거기에 또 두 개를 떠서 바늘에 또 역시 세 개가 걸렸죠? 이렇게 사슬이 크지 않게 꽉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모아주세요. 그 다음에 또 역시 커지면 안 돼요. 바늘에 바짝 붙여서 역시 앞걸어 한길 긴뜨기 부분에 하나만 반코만 떠주시고 또 늘어나지 않게 바짝 잡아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 코 앞걸어 한길 긴뜨기 부분에 하나만 또 걸어서 반코 떠주시면 바늘에 세 개의 실가닥이 있죠. 이걸 한 번에 빼주시고요. 다시 한번 걸어서 요 사이즈, 사슬 사이즈, 바늘에 걸려있는 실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바늘에 딱 맞게 해주시고 바짝 잡아당기셔서 이렇게 첫 번째 거 앞걸어 한길 긴뜨기 반코만 떠주시고 또 고리 이 사이즈 작게 해주시고 또 그 다음에 여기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또 세 가닥 되면 한 번에 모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뺑 돌리시고 마지막 부분에서 다시 보러 오세요. 이제 마지막 한 세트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걸어서 앞걸어 한길 긴뜨기 부분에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걸어서 마지막 부분 이렇게 세 가닥 한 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역시 지금 요 사슬 말고 앞걸어 한길 긴뜨기 했던 요 부분, 그 머리 위쪽 살짝 왼쪽 부분이에요. 항상 거기에다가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고 사슬 한번 하시고 커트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나옵니다. 8코로 완성이 되었습니다.